우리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 아마 다 외우는 렘넌트도 있을 거예요. 오늘 이 말씀을 읽을 때에는 내가 아는 말씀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어, 너무 좋은 말씀, 다, 조, 다 좋고 다 중요하지만 너무 중요한 말씀, 그 마음으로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 시작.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아멘. 저는 이 성경 구절을 찬양을 듣다가 알게 된 성경 구절이에요. 그럼 그 전에 그러면 몰랐어요? 안 읽었어요? 읽었죠. 로마서 오 장 팔 절을 수없이 읽었죠. 그런데 제 눈에 안 들어왔어요. 제 귀에 이 말씀이 안 들어왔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이 말씀이 제 귀에, 저의 귀에 들려오기 시작했던 거예요. 그래서 그 찬양을 들으면서 저 말씀이 성경에 있는 거구나. 그래서 찾았던 거예요. 그때가 어, 이렇게 추울 때였어요. 어, 찬양을 듣다가 제가 참 좋아하는 주찬양 선교단이 불렀던 그 찬양 가운데 이 구절이 나왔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 말씀을 다 묵상하면서 너무 은혜가 되고 하나님의 사랑을 크게 생각하고 입었던 그 말씀이에요. 그래서 제가 그걸 느꼈으니까 제가 이 말씀을 읽으면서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그 사랑을 제가 느꼈듯이 여러분도 이 말씀이 아니라 또 다른 말씀을 통해서라도 하나님의 사랑을 크게 느끼시는 우리 모든 렘넌트들이 다 되어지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 같이 읽어봅시다. 하나님의 사랑 십자가. 우리 저기 간사님 사진 하나 보여주세요. 어. 하, 현지가 절망에 빠졌어요. 시험 점수가 몇 점? 빵점. 하, 저 빵점짜리 시험지를 들고요, 엄청난 절망감에 지금 빠졌어요, 현지가. 음. 엄마한테 엄청 혼날 걸 생각하면은 아마 집에도, 집에도 가기 싫을 거예요. 혹시 여러분들은 빵점짜리 시험지를 본 적이 있었을까요? 아무도 없었죠, 그죠? 어, 아무도 없었을 거예요. <laughs> 아, 아, 오늘은요, 주제가요, 절망감이에요. 음. 지난주에는 뭐였어요?
지난주 주제 서론. 서론에 무슨 글자가 있었어요? 단어가 글자 네 글자. 어, 신신당부였어요. 오늘은 뭐예요? 절망감이에요. 근데요, 제가 이 절망감에 대해서 이렇게 쭉 보니까 완전히 절망하면은요, 그 속에서 희망이 나와요. 아, 근데 많이 한 반쯤 절망하면은요, 요런 상태가 빠진대요. 절망은 사람의 그 감정 중에서 가장 어두운 구석에 속하는 감정이래요. 가장 어두운 구석에. 그래서 복잡한 그 심리적 상태래요. 우리 초등부한테는 조금 어려울 수 있지만 우리 중고 언니들, 특별히 우리 대학 언니들은요, 대학 언니 오빠들은 한번 여기에 대해서 한번 연구를 해보시기 바래요. 음. 이것, 이 감정은요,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 이 감정이, 이 절망이라는 감정이 내 속에 확 들어온대요. 통제할 수 없는 상황. 예를 들면은 갑자기 아이가 없어져 버렸어. 분명히 있었는데 아무리 찾아도 안 보여. 내가 통제할 수 없는 상황이잖아요. 그때 이 절망이라는 감정이 내 속에 확 들어온다는 거예요. 어. 그래서 심할 경우에는요, 이런 마음도 든대요. 나 언제 어떻게 살아가지? 이런 마음이 든대요. 그리고 또 어떤 사람은요, 내 앞에 커다란 벽이 탁 세워져 있다. 그래서 더 이상 내가 앞으로 나아갈 수가 없어. 그런 감정이 드는 것이, 그런 생각이 드는 것을 바로 절망이라고 한대요. 어. 이 절망은요, 희망 속에서 오는 것이 아니고 희망이 불가능함을 느낄 때 오는 감정이 이 절망감이래요. 어. 그래서 무기력, 무력감으로 어떻게 되느냐? 이 보니까 뭐라 했냐? 정신과 육체를 무겁게 짓누른대요. 그게 절망이래요. 느껴본 적 있으시죠? 어, 아마 절망이라는 걸 아마 느껴보셨을 거예요. 어, 우리 중고등부 우리 언니들, 특별히 고등부 언니 오빠들, 내가 원하는 점수가 안 나왔을 때에, 어, 나 좋은 대학 가야 되는데 이 점수가 안 나왔어. 어, 특별히 이제 고이쯤 되면 이제 고이 이제 중간고사 아니다 고이 이 학기 그때 되면 이제 점수가 잘 나와야 되는데 아무리 해도 점수가 안 나와. 그럼 이제 절망감이 느껴지는 거죠. 어, 어. 그럼 이제 이 절망은요, 두려움, 음, 그 다음에 불안, 슬픔, 이게 혼합이 되어서 느껴지는 감정이래요. 아, 그래서 제가 예를 들었던 아이가 없어졌을 때, 아, 저도 그거 느껴봤었어요. 순간적인 절망감이었지만 굉장히 두려웠어요. 두렵고 무섭고 불안하고. 아. 그 다음에 사랑하는 이의 그런 아픈 이별들. 아. 그 다음에 <laughs> 우리 대학생들, F 학점 받았던, 받은 대학생들 아무도 없죠, 그죠? 아, 아, F 학점을 들었던 이 학생의 이 마음.
그 다음에 강제 퇴사. 아, 그걸 뭐라 그래요? 해고. 어, 해고를 탁 당했을 때 어, 절망이었을 거예요. 그 다음에 말기암 선고를 받은 사람. 아마 이 절망감에 빠질 거예요. 근데요, 성경에도 이런 사람이 나올 것 같아요. 나와, 나오더라고요. 근본 문제의 결과로 인해서 에덴 동산을 떠나게 된 누구? 아담과 하와가 아마 이 절망에 빠졌을 거예요. 그래서 아, 이 절망은 창세기 삼 장 이후로 온 문제이구나. 아, 창세기 삼 장 이후로 사람에게 온 감정이구나. 아. 그런데 하나님은요, 사랑의 하나님은 이 절망감에서 빠져나올 수 있도록 하나님이 복음을 주셨습니다. 그게 뭐예요? 여자의 후손. 하나님이 이 여자의 후손의 언약을 아담과 하와에게 딱 주셨던 거예요. 아담, 아, 여자의 후손의 언약을 붙잡은 사람은 절망 속에서 빠져나오는 거예요. 십자가의 사랑을 깨닫고 그 십자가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느끼는 사람은 그 절망 속에서 빨리 빠져나오는 겁니다. 아멘. 특별히 이제 우리 고삼 떨릴 거예요. 어. 이번 주간에 이제 발표가 나와요. 얼마나 떨리겠어요. 혹시 <laughs> 어, 어, 내가 원하는 대학에 안 가더라도 절망감에 빠지지 마시고 버떡 하나님의 사랑으로 빠져나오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또 우리 초등부 렘넌트들 중에서도 아, 초등부는 요즘 보니까 성적표가 아주 좋더라고요. 그죠? 뭐 쌍동그라미 이러더라고요. 동그라미 한 개 <laughs> 이런 식으로. 옛날에 우리처럼 수미양가 없어. 어, 얼마나 좋아요. 그죠? 완전 복음적이라 초등부가, 초등학교가 어, 참 좋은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절망감. 어. 근데 원래 인간의 모습, 음, 원래 인간은요, 하나님이 복을 주신 존재, 하나님의 복을 받은 존재가 바로 원래 우리 사람의 모습이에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하나님의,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셨어요. 짐승의 형상 아니에요. 사물의 형상도 아니에요. 만약에 우리가 돼지의 형상으로 만들어졌다면 우리가 돼지 머리 올려놓고 제사 지내는 게 맞아요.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셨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우리의 형상대로 사람을 만들자라고 하셨잖아요.
그러면요, 왜 하나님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찾았냐, 아, 사람을 만드셨냐? 하나님만 찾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말하고 예배하라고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셨습니다. 어, 저는요, 이 말씀을 딱 듣는데요, 너무 감사했었어요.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찾아라고 하나님께만 예배하라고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드셨구나. 요게 진짜 마음속 깊이 느껴지시는 이 시간 되어지시길 바랍니다. 아멘. 아. 그리고요, 하나님은요, 질서 있게 만드셨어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질서 있게 만들었다는 거. 어. 질서 있게. 아. 하나님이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어요. 하나님이 남자를 먼저 만드시고 여자를 만드셨는데 성경의 창세기 이 장 십팔 절에 뭐라 했냐? 돕는 배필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로마서 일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에는 무슨 말씀이 기록되어 있냐? 순리, 역리가 아니다. 아. 그래서 동성애에 대한 부분이 여기에 나와요. 어. 그래서 미국이 지금 우리 어느 대통령이, 아, 미국의 어떤 분이 대통령 됐어요? 이번에 트럼프가 됐잖아요. 그러니까 그 동성애자들이 이제 우리는 끝났다 이렇게 생각하더라고요. <laughs> 우리 끝났다. <laughs> 성경대로는요, 동성애는요, 하나님의 창조 질서하고 맞지가 않아요. 하나님은 분명히 남자와 여자를 만드신 거예요. 어. 남자와 여자가 가정을 만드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창조 질서예요. 그래서요, 물고기는 어디에? 물 속에. 나무는 뿌리가 어디에요? 땅 속에. 땅 속에. 새는 어디에요? 공중을 날 때. 공중. 사람은 누구와 함께? 하나님과 함께 할 때 어떻게 돼요? 행복한 거예요. 맞습니까? 이거는 무슨 관계예요? 생명관계라는 거예요. 물고기가 물 떠나면 죽는 거예요. 나무의 뿌리가 뽑혀버리면 시간 지나면 어떻게 돼요? 죽는 거예요. 새가 새장 속에 갇힐 때 모든 행복 끝! 맞습니까? 하나님, 사람은 하나님과 함께할 때 행복한 거예요. 그래서 이 관계는 생명관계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만드시고 뭘 주셨냐? 복을 주셨어요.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고 정복하고 다스리는 축복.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하나님이요, 이거는요, 동물에게도 주신 복이에요. 하지만 인간에게만 주신 복이 바로 다스리고 정복하는 축복을 하나님이 인간에게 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인간을 만드시고 창세기 일 장 삼십일 절 뭐라고 하셨을까요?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심히 좋았더라. 우리 유진이를 쳐다보고 있으면 어때요? 심히 좋았더라.
우리 예, 예준이를 쳐다보면 어때요? 심히 좋았더라. 어, 너무 좋대요. 어, 너무 좋아요. 그게 바로 하나님의 모습이에요. 우리를 볼 때의 하나님의 모습이에요. 그런데 무슨 일이 나냐? 창세기 삼 장 이후로 인간의 이 하나님의 형상이 어떻게 됐어요? 일그러져 버렸어요. 제가 종이를 하나 더 갖고 와서 해야 되는데, 어, 기억나죠? 종이를 확 구겨트리는 어, 하나님의 형상이 종이를 이렇게 구겨트리는 것처럼 우리 형상이 이렇게 일그러져 버린 거예요. 뭐 때문에? 근본 문제로 인해서. 어. 하나님의 형상이 일그러진 거는요, 아이가 엄마 품을 떠나는 것과 같은 거예요. 아이가 엄마 손을 놓치는 순간 절망의 상태에 빠져버리는 거예요. 맞습니까? 어. 옛날에 국제시장이 있죠. 영화 아주 오래전에, 좀 오래됐어요. 국제시장. 그 보면은 커다란 배를 타기 위해서 사람들이 막 올라가요. 근데 막 손을 잡고 아버지가 아이 손을 잡고 막 이렇게 올라가요. 어. 근데 가, 올라가다 보니까 없, 없어. 그때 느끼는 상태, 절망 상태. 인간이 하나님을 떠났을 때의 상태가 바로 이 절망의 상태라는 거예요. 음. 그래서 죄와 법 아래에, 죄와 사망의 법 아래에 우리 인간이 놓이게 돼버려요. 그리고 뭐냐냐, 마귀에게 소속되는 상태가 바로 이 절망의 상태라는 거예요. 그래서요, 인간이, 사람이 복음을 놓치니까 어떤 상황이 벌어지냐? 정복을 당하고, 분명히 뭐라 그랬어요? 정복하고 다스리라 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을 떠나버리니까, 하나님을 떠나서 일그러진 형상이 돼버리고 마귀에게 완전 정복당하는 상태가 돼버리니까 어떻게 되느냐? 어, 정복을 당하고 다스림을 당하는 존재가 돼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무언가에, 무언가에 잡히고, 잡히고, 쫓기고, 그 다음에 눌리는 상태가 돼버린 거예요. 언제? 창세기 삼 장 이후에. 인간 스스로는, 스스로는 이 상태 속에서 빠져나올 수가 있어요, 없어요? 스스로는 절대 빠져나올 수가 없는 거예요. 사람이 아무리 선행을 해보고, 그 다음에 뭐예요? 종교를 가져보고, 어, 철학 학문으로 그 속에서 빠져나오려고 몸부림을 쳐도 인간은 절대 이 절망의 상태에서 빠져나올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누가 해결하셨어요? 하나님이 해결하셨습니다. 아멘. 그래서 십자가는요, 하나님의 사랑의 증표예요. 어.
그 누구예요? 춘향이죠. 어, 춘향이가 이도령, 이도령이 춘향이한테 뭐 줬었어요? <laughs> 기억이 안 나로. 어, 그 사또의 어, 핍박에도 어, 저기 절대 굴복하지 아니하고, 그 다음에 그 나무로 된 이상 길쭉한 거 그거 차고도 춘향이가 어떻게 해요? 이도령이, 이도령을 기다리잖아요. 이도령이 뭐라 해요? 춘향아, 내가 반드시 장원급제에서 돌아오겠다. 어, 뭐 종이를 준 것도 아닌데 그 말 한마디 그 증표를 딱 가지고 기다린다 아닙니까? 그죠? 그 증표. 그 증표예요. 어. 하나님의 사랑의 증표가 바로 십자가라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요, 우리는요, 이 십자가를요, 이 십자가 사건을요, 절대 잊으면 안 돼요. 그래서 바울도, 바울 목사님도 그랬어요. 그 성찬식을 통해서 그 떡과 포도주를 먹으면서 이 주님의 죽으심을 어떻게 해라 그랬어요? 오실 그때까지 너희들이 기념해라 그랬잖아요. 어. 잊지 말라는 거예요. 그 십자가의 사랑을 절대 잊지 마라. 십자가의 사랑은요, 매일 기억해야 돼요. 매일 기억해라고 우리가 뭐 해요? 전도 일지하는 거예요. 구원의 길 그리는 거예요. 그 구원의 길 그리면서 우리가 그 십자가 사건을 잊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매일매일 전도일지 하는 거는 지극히 당연한 거예요. 거기에 그 십자가를 그리면서 예수님의 그 사랑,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기억하는 거예요. 그러면 매일 해야 되겠어요? 일주일에 한 번 해야 되겠어요? 매일 해야 되는 거예요. 민서야 알겠지? 매일 해야 되는 거예요. 화요일만 하면 안 돼요. 어. <laughs> 그래서요, 그, 어, 음, 뭐냐, 모든 사람은, 어, 창세기 삼 장 이후로 모든 사람은 뭘 가지고 태어나냐? 이 원죄를 가지고 태어나는 거예요. 이 하나님 떠남으로 말미암아 원죄를 가지고 태어나요. 그래서 갓 태어난 아기가 죽었어요. 이 아기는 아무 지은 죄도 없어. 어, 나쁜 짓 한 게 없어. 그럼 하늘아, 그러면 천국 가야 되는 거 맞겠지, 그지? 어, 하늘이가 아니라 그랬어. 어. 맞죠, 그죠? 천국 가요? 아니에요. 그 아기는 뭘 가지고 태어나요? 원죄를 가지고 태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어디에 가는 거예요? 지옥 가는 거예요. 어쩔 수 없어요, 그거는. 어. 그래서 이 죄로 인하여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어떻게 됐냐? 멀어져 버렸어요. 이사야 오십구 장 일 절 이 절에 뭐라 했나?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하지 못하심이 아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다. 아니다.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다 했어요. 그래서 죄의 삯은 뭐다? 사망이다. 그래서 죄의 결과는 지옥 가는 거예요. 사망에 이르게 돼버린 거예요.
에베소서 이 장 십이 절, 십삼 절, 십사 절은 꼭 한번 찾아보시길 바래요. 뭐라 되어 있냐? 그리스도 밖에 있었다. 너희가 전에는, 그때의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이라. 아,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는 외인이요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였다. 언제? 창세기 삼 장 속에 있을 때, 하나님 몰랐을 때, 우리는 그리스도 밖에 있을 때는 소망이 없었다. 그런데 예수님이 뭐랬냐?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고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아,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그 중간의 담을 하나님 예수님이 완전히 허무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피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어떻게 해주셨냐? 화평케 해주셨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화평케 해주셨어요. 우리 사이를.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우리 사이가 완전 하나님하고 이 담으로 인해서 만날 수가 없었는데 그 담을 다 허물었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그 피로 말미암아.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대한 사랑을 보여주셨다는 거예요. 확증, 증거로 보여주셨어요. 그게 뭐예요? 십자가. 그럼 우리가 그 십자가를 잊으면 돼요, 안 돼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대신 고난을 당해 주셨기 때문에 이사야 오십삼 장 사 절에서 구 절 대신 고난을 당해 주셨기 때문에 반대로 나는 살게 되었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의 고난으로 나는 살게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부터 어떻게 살아가야 되냐? 어, 그럼 나는 이제 어떻게 살아가야 되냐? 이걸 매일매일 질문하시라는 거예요. 아, 매일 질문하세요. 하나님, 나 오늘 어떻게 살아가지요? 질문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은 먼저 뭐부터 해야 되냐? 내가 이 십자가의 사랑을 내가 믿어야 돼요. 내가 알고 내가 믿는 거예요. 믿으시지요? 믿지요? 아멘. 어. 아멘으로 뭐 한다 했어요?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린다 했어요. 그러면 이 시간에 입 딱 다물고 있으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laughs> 다시 한번 더 물어볼게요. 이 십자가의 사랑을 믿으시지요? 아멘. 어. 그렇다면 이제 어떻게 하느냐? 자랑하는 거예요. 이 십자가의 사랑을 여러분들이 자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자랑하는 거예요. 하나님 자랑을 많이 했던 사람이 누구냐? 요셉이었잖아요. 요셉은 입만 열면 뭐랬어요? 하나님이, 하나님이. 내가 한 게 아니고 하나님이. 그렇게 자랑하잖아요. 어.
성경에 갈라디아 육 장 십사 절에 뭐라고 말씀했냐? 그리스도, 아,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외에는 결코 자랑할 것이 없다 했어요. 좀 부끄럽더라고요. 나 다른 거 자랑 많이 했는데. <laughs> 이제 예수님 십자가만 자랑해야 되겠다. 우리 어르신들도 자식 자랑 많이 하지 마시고 예수님 십자가만 자랑합시다. 아멘. 그리고 빌립보서 삼 장 삼 절에도 그리스도 예수를 자랑하고 라고 돼 있어요. 우리 친구들에게, 어, 우리 같은 반 친구들에게 예수 그리스도 자랑합시다. 아멘. 어, 자랑하기 어렵지 않아요. 다락방 시간에 데리고 오는 거예요. 그게 자랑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성탄절이 다가오고 있지요. 우리가 성탄절 행사를 해요. 우리끼리 재미있게 잘 하고 찢이고 뽑고 <laughs> 그것도 중요한데 초청하는 거예요. 그 캠프예요, 캠프. 그래서 그게 바로 자랑하는 거예요. 어. 말씀을 준비하면서 어저께 그런 생각을 했어요. 혹시, 혹시예요. 우리 렘넌트들 가운데 올 한 해 한 명에게도 내가 복음을 한번 못 전해봤다. 예수님을 전달해보지 못했다. 그런 렘넌트가 혹시나 있을까? 그런 걱정이 들었어요. 쓸데없는 걱정 맞죠? 어, <laughs> 혹시, 혹시나 내가 올 한 해 한 명도 내가 못 전해봤다. 그런 렘넌트는 아직 남아있어요. 이천이십사 년도가 아직 많이 남아있어요. 어, 요때 전해보시는 거예요. 남은 기간 동안 전달해보시길 바랍니다. 어, 이 십자가 사랑을 자랑해야 돼요. 왜냐? 예수님도 자랑했어요. 여기 없는데 예수님도요, 하나님의 그 사랑을 자랑했어요. 누구에게 자랑했냐? 병든 자에게, 그리고 귀신 들린 자에게, 그리고 세리와 창녀 같은 죄인들에게 이 하나님의 사랑을 말해줬어요. 그게 자랑하는 거잖아요. 어. 그래서 우리들도 어떻게 해야 돼요? 이 예수님의, 하나님의 이 사랑, 십자가의 사랑을 전달해 주시는 겁니다. 어, 그래서 내 가족에게, 내 친구에게 이 하나님의 사랑, 십자가의 사랑을 알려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요한일서 사 장 십육 절에 뭐라 했냐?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그랬어요. 하나님은 뭐라고요? 사랑이래요. 다시 한번 해보자. 하나님은 사랑이에요. 어, 하나님은 사랑이시래요. 요한일서 사 장 십육 절 우리 한번 찾아볼까요? 요한일서 사 장 십육 절. 저 신약성경 저 뒤에 있어요. 삼백구십이 페이지.
요한일서 사 장 십육 절 삼백구십이 페이지. 자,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의 안에 거하시느니라. 아멘. 너무 마음이 좋죠? 마음이 어때요? 냉랭해요? <laughs> 마음이 따뜻해졌어요? 아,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는 시간이에요. 아, 그래서요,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그래서 오늘 말씀 다 잊어버려도요, 요거 세 가지만 기억하면 돼요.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하나님의 사랑이 바로 십자가다. 그리고 이 십자가의 사랑을 내가 어떻게 하느냐? 자랑하자. 요 세 가지만 딱 기억하면 돼요. 어. 어려워요, 쉬워요? 쉽지요? 세 가지만 기억해요. 하나님은 사랑이다. 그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이 뭐다? 십자가다. 이 십자가 사랑을 내가 어떻게 하자? 전달하자. 자랑하자. 아. 근데 이거 이 하나님의 사랑, 십자가 사랑을 느끼고 싶잖아요. 저는요, 요 세 가지 방법으로 느꼈어요. 그 하나님 사랑을. 예배 시간에. 예배 시간에 은혜 딱 집중하면서 은혜 받으면서요, 그 하나님 사랑을 제가 느껴요. 그리고 찬양하면서, 저는 금요일만 되면 눈물이 나 죽겠어요. 그냥 금요 찬양 시간 하면은 어, 찬양하고 기도하고 이러면요, 너무 하나님 사랑이 느껴져요. 그래서 이 예배 시간, 찬양 시간, 그리고 성경을 통해서 성경을 읽으면서 이 하나님 사랑을 너무 크게 느껴요. 최근에 제가 이사야 사십삼 장을 읽으면서 하나님 사랑을 크게 느꼈어요. 저만 느끼면 안 되잖아요. 우리 렘넌트들도 이 하나님 사랑을 느끼시길 바랍니다. 어, 사랑받은 사람은 사랑할 수 있는 거예요. 어, 그래서 하나님 사랑을 크게 느끼고 그 사랑을 전달하시는 우리 모든 렘넌트들이 다 되어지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 성탄절은 초청하는 시간이에요. 그래서 이번 성탄 행사 때 내가 누구를 데리고 오지 깊이 생각하시면서 그 친구의 이름을 딱 적으시고 전도일지로 빛을 비춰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네. 오늘 전도일지 발표 손 한번 들어주이소. 오늘 누굽니까? 지난주에 했던 사람 누구예요? 다이가 있지요. 예. 그 다음에 어, 아 말을 안 했구나. 아하, 아나의 실수. 예. 그러면은 이제 우리 대학 청년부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다음 주에는 우리 어, 대학 청년부에 제일 처음에 나오는 이름들이 있는데 이 자리에 안 보여요. 근데 이 자리에 딱 보이는 사람이 누구냐? 우리 정다솔입니다. 예. 그래서 다음 주에는 우리 대학 청년부 소속인 우리 정다솔 우리 렘넌트께서 준비해 주시길 바랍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를 위해 십자가의 고통을 당하시고 나의 모든 죄 문제를 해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이 하나님의 사랑을 예배를 통해서 은혜 받고 찬양을 통해서 은혜 받고 말씀을 묵상하면서 큰 은혜 받는 하나님 우리 렘넌트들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그 큰 사랑을 내가 받았으니, 우리가 받았으니 이제 이 사랑을 전달하는 전달자 되게 해 주옵소서. 이 사랑을 어떻게 전달할지 고민하는 전도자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렘넌트들 되어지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렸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